이렇게 개회 상황을 아주 많이 봤습니다. 저기도 저렇게 붙어 있어요. 와, 저기도 붙어 있습니다. 아, 개회 상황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저 끝에까지 붙어 있습니다. 나무를 쓰러뜨려야 될 것 같아요. 이 고목나무다 보니까 아, 이미 잘려진 나무입니다. 이게 잘려졌어요. 그렇다면 다시 상황을 채취하고 어, 영상을 또 켜겠습니다. 이야, 이야, 드디어 오늘 대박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여기 요 밑에, 요 위에서 어, 산죽밭을 내려오다가, 이렇게 산죽밭을 내려오다가 이 고목나무에서, 이 고목나무에서 참부채버섯 대박을 만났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몇 킬로예요? 몇 킬로? 어, 이거 최소한, 최소한 요거 참부채 버섯만. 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이거 다 참부채 버섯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저 끝까지. 이야, 최소한 이거 오 킬로그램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참부채 버섯만.
정말 깊은 계곡은 참 이렇게 좋은 보물들이 이렇게 이렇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와, 정말 이렇게 많이 붙어 있을 수가 있어요. 저 밑에까지 이거 언제 다 땁니까, 이거. 아, 이걸 언제 다 따요, 언제 다 따, 이걸. 와, 계속 가보겠습니다. 이거 봐요, 이거 봐요. <laughs> 이거 뭐라고 말을 해야 되나. 초대박입니다. 초대박, 여러분. 초대박이에요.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보세요. 참부채 버섯. 이렇게 참부채 버섯이. 느타리가 아닌 참부채 버섯. 와, 제가 대박 기념으로 미끄럼을 좀 탔어요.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오 킬로그램가 뭡니까? 거의 이거 십 킬로그램 되겠어요. 참부채 버섯만 이거 십 킬로그램. 와, 이거 보세요. 요 밑에까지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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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와, 이거 뭐, 야, <laughs> 이거 봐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다 참부채입니다. 와, 이런 버섯 풍년을 주시다니. 버섯 대박을 주셨어요. 그것도 참부채 버섯. 맛있는 참부채 버섯을 이렇게 주셨어요. 야, 따보겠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얼마나 좋은지 한번 따볼게요. 와, 이거 봐요. 환상 그 자체입니다. 예. 능이버섯도 좋지만 참부채버섯 정말 식감 좋고 맛있습니다. 이거, 이야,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와, <laughs> 이거 야원, 이거 야원. 아유, 요것도 아까워. 참. 와, 와, 이건 뭐야? 이거 언제까지 따야 돼, 이거? 언제까지 따야 돼, 이거? 모두가 다 참부채입니다. 아이고, 꼬들꼬들. 아, 정말 대박입니다, 이거. 와. 아, 아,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아, 그 다음에 요 밑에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아, 아. 야, 이거 보세요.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 참. 이걸 언제 다 땁니까? 세상에. 이게 다 참부채입니다. 이 밑에도 다 참부채입니다. 환상 그 자체입니다. 아, 아, 세상에. 아주 온전하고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게 다예요. 저 끝까지, 저 끝까지입니다. 우선 영상은 우선 다시 켜겠습니다. 영상 끄겠습니다. 이야, 엄청납니다. 엄청나요. 와, 이게 무슨 버섯일까요? 오늘 산행은 이거로 마칩니다. 아이고, 이야, 진짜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와, 엄청나게 달렸습니다. 이제 에, 여기를 건너가야 되는데 제가 잘 건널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한번 건너 보겠습니다. 오늘 산행은 이거로 마치고 오늘 나름대로 소득은 아주 참부채 버섯하고 상황버섯을 조금 했습니다. 아, 참부채 버섯은 이십 킬로그램 이상을 했고요. 아무튼 오늘 좋은 산행 잘 마치고 지금 여기를 건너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를 건너가 보겠습니다. 잘 건널 수 있을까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